오늘은 김치찌개 한번 끓여볼 건데, 이게 김치찌개가 집에서 끓이면 아무래도 좀 뭔가 좀 한 끗이 부족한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. 이거는 사실 딱 보니까 업소용 느낌의 김치찌개 분말 소스라고 적혀 있는데 집에서도 사용하면 되겠죠. 간단하게 레시피가 있긴 한데 마지막에 좀 뭔가 부족할 때 라면 스프 넣으면은 좀 감칠맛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 그렇게 한번 끓여볼 예정입니다. 일단은 안에는 뭐 고춧가루, 무슨 뭐 나트륨, 조미 야채 양념 분말, 식물성 단백 농축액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 있다. 레시피 자체는 뭐 20인분 기준으로 매장에서 이렇게 판매용으로 끓이는 방법도 들어가 있는 소스 대장이라는 분말 가루인 것 같아요. 일단 집에 있는 김치가 굉장히 푹 잘 익은 묵은지 느낌의 김치라 가지고 사실은 그냥 이것만 끓여도 맛이 없기가 좀 힘들죠. 여기다가 좀 맛 비교 느낌으로 요거를 한 스푼 정도 넣었을 때에 얼마나 감칠맛 같은 게 올라갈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일단 김치를 4분의 1 포기 정도 김치를 넉넉하게 넣어줬습니다. 보통 다 비슷하게 끓이시지 않을까 싶은데 저희 집은 양파 있으면 양파도 좀 넣는 편이에요. 국물에 양파 안 넣는다 이런 스타일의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씹는 맛이라 그러나? 느낌을 좋아해서 캠핑 갔을 때 가져갔다가 남은 것들 양파 좀 넣어주고 물을 넣어주면서 강불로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한 푹 끓여주세요. 일단 오래 꽤나 끓인 것 같고 지금 이 상태에서 국물 맛이랑 조금 보도록 할게요. 한번. 이미 맛있긴 합니다. 이미 맛있긴 한데 여기다가 요거 소스 대장 김치찌개 분말 스프, 요거 숟가락도 주시니까 반 스푼 정도 넣어볼게요. 요거 약간 그냥 보기에는 약간 굵은 라면 스프 같은 느낌. 물을 조금 더 부어줬습니다. 잘 섞어서 한번 빠글 끓어오르면 한번 먹어볼게요. 다시 먹어보겠습니다. 확실히 깊은 맛이 <laughs> 생기긴 하네요. 이게 확실히 이게 딱 한 스푼 차인데 반 스푼이잖아요. 반 스푼 차인데 맛의 약간 단계가 뭐 한번 딱 먹었을 때 아까 전에는 새콤달콤 이런 느낌이었으면은 여기는 이제 새콤달콤한 사이에 약간의 좀 단계가 더 생겼다 그래야 되나? 국물이 진해졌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더 있고, 아까는 뭐 좀 더 깔끔한 느낌이었으면 이거는 푹 우려낸 약간 하루 이틀 왜 끓여뒀다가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, 김치찌개. 약간 그런 단계의 김치찌개 느낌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김치찌개 분말 소스, 소스 대장에서 나오는 거, 아마 가게를 이미 운영하고 계신 분들, 김치찌개 가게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알고 있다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집에서도 가정용으로 이렇게 한 스푼씩 해가지고 사용해보면 굉장히 맛있게 음식을 좀 더 맛깔나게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맛있는 영상 한번 찍어봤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 신제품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구독!